Mimi 솔직히 BJ 직업 선택한 거 후회 안 해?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사무직 할 걸 생각 안 들어 이러는데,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나보고 다시더라고. Mimi야, 너가 아직 어려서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뭘 모르는데, 어, 나한테 그러시더라고. 댓글을 길게 다셨는데, 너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뭘 잘 모른다. 너도 이제 사회생활도 해봐야 되고 사회생활 안 해봐서 너가 애기인 것 같은데 막 하면서 어, 비제이랑 방송을 하지 말고 사회생활 하면서 사회 나가서 일하라는 거야. 아니 근데 그거를 보는데 되게 웃겼던 게, 이게 되게 선비 같은 생각이에요. 무슨 조선시대 쌍팔년도도 아니고, 그리고 방송하는 유튜버들이 라이브를 하든 유튜브만 하든 유튜버들이 보면은 되게 사회생활 안 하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유튜버들끼리 모임도 가지고요, 구글 코리아에 가서 강연도 하고 강연도 듣기도 하고, 그리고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가서 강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밖에 이게 보기에는 내가 지금 스튜디오에서 방송만 라이브만 주구장창 하는 것 같지만, 저도 유튜버 모임 가고 구글 가끔 회사에 가서 직원들이랑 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세상은 바뀌어요, 계속. 어. 정말 그거는 쌍팔년도스러운 약간 되게 고지식한, 어, 조선시대적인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 요즘 시대에 얼마나 정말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데, 유튜버 하나 잘해서 자리 잡는 것도 진짜 능력이에요. 그치? 이거 진짜 쉬운 일이 아니야. 네, 방송이 본업이고요. 라이브가 본업이고 유튜브가 부업이에요. 그 사람은 방송인을 직업으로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보통 방송하는 사람을 무시하거나 직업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악플을 많이 달더라고. 뭐 이런 별풍선, 아프리카TV 자체 플랫폼에 문제가 많잖아요. 방송하시는 분들도 문제가 많으신 분들이 많고 논란이 많잖아요. 근데 가끔 그런 논란이 한 번씩 뉴스에 이렇게 터지고 기사화되고 그러면 댓글들을 쭉 보잖아? 그러면은 그런 댓글이 엄청 많다. 어휴, 앉아서 돈을 저렇게 쉽게 버니까 인성이 저러지. 음, 저래서 앉아서 돈 버는 새끼들은 안 돼. 저래서 비제이는 안 돼. 어, 정말 오만 가지의 얘기가 있어. 저게 무슨 직업이냐는 둥, 어, 비제이는 사라져야 된다는 둥. 많이들 욕해도 나날이 인터넷 방송은 더 발전되는 것 같아요. 그쵸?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공중파나 이런 데서도 인정을 해주잖아요. 얼마 전에도 라디오스타에 나오셨고 티비 프로그램에도 유튜버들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잖아. 앉아서 그냥 토크하는 것 같고, 대표적인 컨텐츠로 먹방이 있잖아. 인터넷 방송하면 우리나라가 먹방을 알린 거잖아. 쉬워 보이잖아. 그냥 먹기만 하는데 돈이 벌리니까. 아, 씨발 그냥 하는 것도 없는데 앉아서 먹기만 하는데 돈 버네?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사실 먹방이 진짜 되게 힘든 거거든? 진짜 졸라 힘들어. 나는 예전에는 어땠냐면요, 예전에는 먹고, 그때는 좀 많이 먹는 게 좀 트렌드여가지고 먹고, 아, 저 잠깐만 이제 먹방 다 했으니까 녹방 틀어놓고 잠깐만 녹화방송 보고 계세요 이러고 나서 화장실 가서 토했어. 화장실 가서 토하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방송하고, 다음날 또 이만큼 시켜서 또 먹고 또 토하고, 그게 반복이었단 말이야. 진짜 쉬운 게 아니야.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먹방을 하면서 관리를 잘 하시면서 이제 어, 식이요법이랑 이런 걸 잘 해서 어, 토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토도 했고, 그리고 이제 먹으면서 채팅창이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가잖아. 아무리 관리를 해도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선풀보다는 악플이 이상하게 먼저 가장 눈에 띄인단 말이야. 그게 아무리 매니저가 바로 쳐내도 난 이미 봤어. 근데 그거를 보면서 내가 먹방을 해야 돼. 그리고 소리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게 있잖아. 피드백도 어느 정도 받아야 되고, 내가 편하게 나 먹자고 먹는 게 아니잖아. 시청자들이 같이 나를 시청하면서 어, 뭔가 좀 자극이 돼야 되니까 그 자극을 불러일으킬 만한 요소를 내가 생각을 하면서 먹는단 말이야. 그게 진짜 되게 힘든 거거든.